네, 저희 나이스맨의 musicvideo가 공개가 되었는데 사실 우리 멤버들이 다 같이 모여서 보는 건 또 처음이에요.
음.
이제 리액션을 할 거잖아요.
처음이죠?
아.
근데 어, 여기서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예를 들어 팬분들께서 궁금하실 게 너무 많으실 것 같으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 촬영장에서 이런
아, 비하인드.
아.
비하인드를 좀 이렇게 풀어드리면 어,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.
아.
또 모여서 보니까 재미있겠다.
네, 그러니까요. 한번 어, 플레이 한번 해볼까요?
좋아요.
어, 너무 궁금해.
우리 우리 계속 놀릴 것 같아 뭔가 이거 이거 보면서
아니 같이 보는 거는 또.
자, 틀게요.
<laughs> 같이 이게 이게 재밌어 같이 볼 때는.
솔직하게 예, 어떤 일이 있었는지.
야, 비행기가 비행기가
잠시만요. 이거 이거
응.
쫙.
처음부터 할 얘기 있잖아요.
어. 왜 왜?
이 비행기 나오는 이 장면
응.
음.
어떻게 찍힌지 아시는 분?
이
이거요?
이거?
장면이?
이거 왜?
이걸 어떻게 알아?
네, 이 장면. 이 장면이 의도적으로 촬영을 한 장면이 아니에요.
아, 진짜로?
진짜로?
예, 우연히 찍힌 장면이라고 알고 있거든요. 제가 그때 현장에서 들었는데 그
이 처음 오, 오프닝 장면이?
음.
갑자기 뒤에 비행기가 지나가가지고 그 장면을 넣은 거라고
진짜로요?
어.
이렇게 알고 있습니다. 만약에 제 정보가 틀리다면 과감하게 편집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
네,
죄송합니다.
그냥 일단 처음부터.
아무튼간 예.
좋아요. 깔끔했어요.
우와, 이거 비행기 봐. 오.
이날 비행기가 한 오십 대 정도 뜨긴
불타는 야.
아, 엄청
했어요.
잠깐만.
봤어.
이게 지금 인트로에 확 불타는 게 설마 불타는 F4라서 그런 건가?
예.
어?
어, 누구 아이디어였지? 한번 다시 봐봐.
응.
잠깐만, 다시 봐봐.
봐봐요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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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이 종이 타는 것처럼 이렇게.
어. 아, 나 이건 솔직히
이야.
아,
멋있었어.
어, 너무 멋있어.
이거 딱 봐도 불타는을 좀.
아, 근데 멋있었어.
예.
아, 여기!
아. <laughs> 이거 아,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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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를 보지 말고.
아니
눈이 뒤.
아니
포커스가 딱 안 돼.
아, 눈이 뒤집해.
내가 아니 나를 보지 말고 중현이 형 코를 보라고.
예, 예.
아.
아니야, 여기는 베일 때가 한두 군데가 아니야.
아니, 돌아봤을 때.
아니 코 예술이라니까 이 형 진짜.
야, 미끄럼틀 타겠다 이렇게.
코, 턱.
그래.
그냥 아.
어, 좋아.
아우, 이것도 잘 찍었어.
아, 난 저 발걸음이 좋더라고.
걸어먹는.
어, 다 같이.
아, 이때 여기서 찍을 때 진짜 시원했는데 바람 짱 많이 불어가지고.
아.
맞아, 맞아.
통풍이, 통풍이 진짜 잘
시원했어 이날은.
짱 많이 떴어.
됐어.
어, 짱 짱.
<laughs>
엉덩이로 튕겨야지.
짱 짱이란 말 쓰면 안 되나?
아니, 좋아.
야, 빨리 이거 종이 비행기, 잠깐만.
안 돼. 나 여기서도
아니 이거 언제 찍은
아니, 이거 뭐야?
여기
거야?
그니까.
아니 나 민수 원샷 찍는 거 못 봤어.
나도 나도.
나 이 옷 입었을 때 착장들 있잖아.
어, 어.
나는 이거 입자마자 나부터 부르시더라고.
첫 번째.
바로. 근데 괜찮아.
아니 근데 저 비행기, 아니 비행기 다.
멋있게 나왔어.
아, 소품 준비도 잘해주셨어.
<laughs> 명장면 나다, 명장면.
아, 여기.
오, 아 여기 있네.
와, 여기 봐봐.
아 여기, 아
아!
지나갔지, 지나갔지, 지나갔지.
있네. 아, 이, 아 예술로 찍혔네.
봐봐. 이게 뒤에 잘 보면 일자로 지나가.
어, 수현이 형 올라갔을 때 비행기가 지나갔네.
요때 봐봐. <laughs> 이게 이게 아,
봐봐, 자, 할 말 있어, 할 말 있어. 나이스!
그렇지.
아 역시.
그렇지.
아, 뭐, 어,
야, 연습할 때 맨날 여기서 눈을 약간 뒤집어 깠거든 형이.
그렇지.
근데 이번에 봐봐, 확실히 눈 뜨고 넘어졌어.
이거 봐. 눈 뜨고 있다.
와.
아 여러분 원래 원래 이 장면 할 때 수현이 항상 눈을
오.
응.
이렇게 이렇게 하고.
아니,
<laughs> 맞아 맞아.
예.
이게 생각보다 저 높이가 무서워.
근데 이게 발판이 형 이게 사람이라서
안 해봤잖아. <laughs> 생각보다 무섭다니까.
그지.
그래.
발판이 우리 댄서분들이니까 이게 위태로우니까.
이게 그래. 그러니까 밑에 잘 받쳐주셨는데 그건 극복했지 뮤비 때.
근데 형 극복, 극복했네요. <laughs>
짱이었어.
연습, 연습을 많이 했으니까 이게 좋은.
어, 연습 많이 했어.
근데 또 의도하고 멈춘 건 아닌데 또
아 진짜 뭐
예.
그리고 또 그러네.
김중연 형님의 코가 또 열일을 합니다.
또, 또 멋있는 거 나왔네.
네, 또 열일을 함.
얼굴이 아, 외모가
이, 이 조명이 사실 이제 많은 분들은 진짜 자연
자연광.
아,
직사광선으로 알고 계시겠지만, 아, 여기까지.
그렇게 알고 계시면
아, 영.
야, 보시죠.
됩니다. 아니 저 비행기.
아 어색해. 아 어색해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.
오, 좋았어.
<laughs>
아우 여기 좋아.
아 근데 이게 합이 진짜 잘 맞았어.
아, 연습을 많이 했어.
고생 많이 했잖아 우리
아 이거
음.
진짜.
진짜 다 비행기 광고 같아.
그러니까.
그쵸? 아 근데 여기서 이제 진짜 포인트 하나 나온다.
와.
뭐가?
뭐?
바로 봐봐 이거.
아 이거, 아 이거, 아 이거
<laughs>
아니,
궁금했어.
아니,
와.
수현 씨 술을 못 하시지 않나요?
예.
네, 못 하잖아요.
F
술 못
그러니까 실제
네.
하잖아요.
실제로는 술을 못 하는데
네.
네.
이 진짜 술이더라고. 진짜 술 아니야?
진짜 진짜 술이었어?
아니 저거 제가 알기로는 그 보리차에 탄산수를 섞어가지고 약간 겉으로 봤을 때는 샴페인
가짜야? 아 진짜?
어 아니야 근데 진짜 향 났는데?
같은 설정을. 예?
아, 나이스!
아,
술을 못 하는데 술을 마시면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?
아니 이거는 진짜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우리가 따로 이걸 캡처를 했어요.
아 진짜 놀이기구나.
그래서 우리 다 <laughs> 냄새 맡고 취했다고 수현이 형.
아니 거의 개칩인 줄 알았어. 이거 봐.
아, 취했잖아.
취했잖아 지금 표정.
야 형은 진짜 자연스럽다.
아우, 편집을 잘해주신 거야.
아 이게 그루브가 그루브가 달라.
날아가는 인생지. 비행기 뜬다. 휴, 안 나왔네.
건치.
아 근데 진짜 약간
어, 민수 여기는 좀 많이 나온다.
어떤 항공사의 홍보 영상 같긴 하다.
오, 잠깐 비행기 던진 아이디어 좋았어.
제 아이디어였습니다.
좋았어.
봄나게 가.
아 여기 좋아.
아 여기 호텔 좋지.
여기 씬이 너무 마음에 들어.
음, 그렇지.
아 근데 이렇게 춤이 잘 외워질 줄은 몰랐네. 이제는 다 나오네 그냥.
야, 이거 있잖아. 야, 잠깐만.
이거 너무 좋아.
이거 할 말 많지.
야 이거
이날 스케줄 끝나고 집 가서 샤워하는데, 맞아.
<laughs>
집 가서 샤워하는데 하수구에 반짝반짝 거리는 게 꼈다 안 꼈다. 하나 둘 셋.
꼈다.
꼈다.
꼈다. 아,
와, 난 이거 확인해
아 무진장 꼈어.
난리 났었어.
보려고 실제로 그 하얀색 세면대에다가 일부러 머리를 한번 이렇게 해봤거든요.
어. 의식해서.
진짜 나왔어요.
어, 털었구나.
나는 렌즈
조각이.
오.
뺐는데도 금가루 나오고 귀를 이렇게 한번 했는데도 나오고 코에서 나오고 다 나왔어.
맞아. 진짜 우리 이날 많이 먹었을 거야.
이야. 야, 근데 우리 연기를 잘해.
아 좋아.
어, 연기를 잘해.
생각보다
연기를 잘해 생각보다.
다들 찍어보니까
그게 근데 이게 그러니까 오 초 정도 나왔으면은 어색한데 다 삼 초에서 끊어주셨어.
오히려 나쁘지 않아. 그지 그지 그지.
<laughs> 자연스러운 부분만 나왔어.
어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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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그래요. 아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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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한 번 한 번 한 번 더 한 번 더 시작.
아 이거 제 킬버죠?
킬링 포인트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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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<laughs> 아, 아 그래.
이때 눈 감고 있었어. 어, 안 보였어. 쑥스러워서.
야 민수가 포장 잘해줬다 근데 진짜. 따따따따따.
다시 한 번 더.
같이.
나이스!
이거 봐? 보여?
아, 다 같이 하자는 거였어. 아, 나, 나 너무 진지하게 보고 있었어.
이거 보여? 이거 보여? 얼마나 열심히 쳤으면 나 혼자 이 바지가 다 빠졌단 말이야.
오.
다들 설렁설렁 했다는 거지.
아.
야, 이러면은 이제 의상팀이
어?
그렇지, 그렇지.
조금 이제 문제가 될 수도 예, 있으니까.
자, 넘어가겠습니다.
아.
아,
아, 너무 잘 나왔어.
최고였다. 우리 짱이었다.
너무 만족스러워. 음.
네, 사실 하고 싶은 얘기가 더 많거든요. 더 많은데
맞습니다.
초 단위로 끊어도 다 나오죠.
어, 일단 뭐 수현이부터 좀 어땠어요, 소감이?
음.
이렇게 막상 보니까.
우선 musicvideo를 처음 찍어봤고 이렇게 고퀄리티로 정말
오.
음.
아이돌 뮤비처럼 아이돌 뮤비처럼 이렇게 찍어주시니까 저희가 그러니까 원래 현장에서 했던 것보다 더 잘 나온 것 같아요.
진짜. 맞아, 맞아.
아, 맞아요.
현장에서 뭐 연기하고 뭐 하고 춤추고 했던 것보다 더 멋있게 뽑아주시는 것 같아요.
어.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너무 만족스러워요. 최고.
박수 한번 치시고. 그리고 네, 우리 막내.
모든 게 처음이잖아요. 저는 정말로 그 멤버들 중에서 모든 게 처음인데 처음 하는 것마다 형들이랑 같이 해서 너무 행복했고요.
음.
행복하고요. 앞으로 행복할 거고요.
음, 그거 좋아.
이런 또 멋진 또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또 더욱 더 성장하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되게, 되게 진지하게 끝내.
음.
아, 나도 가끔은 진지해야지.
<laughs> 어,
나도 가끔은
그치, 한 번쯤은.
좋아.
어.
예.
한 번쯤 한 번쯤
우리 또 에이아이는 또 어떻게 보셨는지.
일단 찍으면서 느낀 거는 저희가 내가 여기서 혼자 가서 만약에 했다면
예.
음.
얼마나 틀리면서 멘탈이 이렇게 조금은 흔들리고
아.
맞아.
어려웠을까.
한 일주일 걸렸을 거야.
근데 계셨잖아요, 다들. 다 계셔서 뭔가 계속 뵙던 분들도 같이 있고 웃을 수 있어서 진짜
음.
맞아.
넘어갔던 거지.
그렇죠.
저는 만약에 혼자 있었으면 많이 얼었을 것 같아요.
음.
저희가 분위기를 좋게 유지하면서 이거 찍을 때도 우리끼리 재밌게 해야겠구나 라는 걸
음.
맞습니다.
느꼈습니다.
맞아요, 맞아요.
예.
아니, 저 같은 경우에는 퍼포먼스를 활용한 뮤비 촬영이 저도 두 번째밖에 안 돼요, 사실. 아이돌
음.
어.
활동했을 때 한 번, 이번 나이스맨 한 번인데 처음에 우려가 됐던 게 아니, 이 친구들과 같이 퍼포를 하라고?
<laughs>
나이스!
이 친구, 이, 이 친구들 좀 조용히
아, 아니 초반에
아니.
있으십시다.
아니 초반에 이렇게 걱정을 한, 했는데
<laughs> 말이 안 나오네.
음, 음.
음.
의외로 우리가 촬영을 하면서 우리끼리 같이 해보니까 나는 무서워졌어요, 이 동생들이.
음.
왜냐하면 그리고 우리가 이거 하나만 준비한 게 아니에요.
<laughs> 맞아.
사실 중간중간에 스케줄에 필요한 개인의 무대들, 뭐
그렇죠.
맞아, 맞아.
단체곡, 듀엣곡 뭐 할 거 없이 같이 준비를 한 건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완벽하게 표현을 해줘가지고 너무 다행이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, 이렇게 좋은 고퀄리티 뮤비 만들어주신 우리 스태프분들, 감독님들 다 감사드립니다.
맞습니다. 맞아요. 음. 정말.
예.
정말 마지막으로 네, 제가 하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.
너무 감사합니다.
음, 해라.
저희 불타는 에프포는 앞으로도 앞으로도 여러분들 절대 실망시켜드리지 않을 겁니다.
않겠습니다. 아, 나이스!
않을 겁니다.
그렇죠.
아, 역시.
야.
네, 다시.
<laughs> 네, 아 musicvideo 재밌게 정말 잘 봤죠.
음. 네.
네, 앞으로 더욱더 재밌고 활기차고 또 때로는 감동을 드릴 수 있는 불타는 에프포가 되길 바라면서
아, 잘 봤습니다. 음.
네?
저희 불타는 에프포는 앞으로 절대 여러분들을 실망시켜드리지 않을 겁니다.
아닐 겁니다.
감사합니다.